데이비드 레비던. 나는 뜻밖의 발견, serendipity를 굳게 믿습니다. 모든 임의의 조각이 하나의 멋진 순간에 모이는 순간 갑자기 그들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인생이 계속되는 것은 중복입니다. 인생은 계속되는 것으로 정의됩니다. 호흡이 어렵다, 너무 많이 울면 숨쉬기가 힘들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방해 요소가 다양할 때는 해야 할 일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계는 항상 똑딱거립니다. 못 들을 때도 있고 들을 때도 있다. 부고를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한다면 하루를 조금 다르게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진실이 그렇듯이 간단하고 복잡합니다. 이 욕망의 핵심에는 모든 것이 완벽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갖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부럽다.